구로구가 제7회 다문화 정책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다문화 정책 대상은 다문화 정책 발전에 기여한 기관, 단체, 공무원을 격려하기 위하여 수여하는 상이며 행정안전부와 여성가족부 등이 후원합니다. 구로구는 다문화 가정의 안정적인 지역사회 정착을 위해 노력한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구로구는 2018년 관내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을 체계적으로 지원 관리하기 위해 전담 부서를 신설했고 복지와 행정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기 위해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와 동주민센터를 한 곳에 모으는 가족통합지원센터도 개소했습니다. 올해 1월에는 다문화 가정 외국인 주민 대상의 세무상담 서비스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또한 결혼 이주 여성의 한국 생활 적응을 지원하는 다문화 서포터즈단을 만들어 전통 문화체험, 재능 기부 봉사, 다문화 관련 정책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다문화 가정 자녀들의 정서적 안정과 학습 능력 향상을 위해 대학생 멘토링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로구는 다문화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도를 높이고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매년 다문화 토크 콘서트를 개최하고 민관학 정책 네트워크인 다같이, 다누리, 거버넌스를 구성해 각계각층이 모여 소통할 수 있는 체계도 마련했습니다. 구로구 관계자는 다문화 가정의 밝고 건강한 생활을 위해 노력한 성과를 인정받게 돼 기쁘다며 앞으로도 내 외국인 주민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